그 시간에 온전한 고립과 온전한 몰입을 함으로써 이제 한 번 더 이제 경쟁을 한번 뚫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좀 다른 사람보다 더 기회를 더 손쉽게 얻는 거죠.
과외를 접고 조금이나마 이제 부모님께 딱 1년만 저를 도와주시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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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세상과의 단절, 고립, 셀프 고립의 시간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아, 맞아요. 네네.
이때 핸드폰도 없으셨고 친구들 다 끊고 완전 세상과의 단절, 이렇게 시험을 1년 만에 붙기 위해 해 나가셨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정리를 했죠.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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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때 얘기를 한번 좀, 이때 어떤 생각, 어떤 마인드로 그렇게 하셨는지.
제가 이제 1년간 지원해 주세요 그러면서 엄마가 다시 뭐 화장품 방판도 하시고 막 이렇게 됐는데, 제가 가외를 해서 한 시간에서 버는 걸 엄마가 최저시급으로 벌려면 훨씬 오래 서 있어야 되니까 이거를 제가 가외를 거의 내려놓고 이제 지원을 받아서 공부를 하는 상황에서 저한테는 그 돈의 의미와 시간의 의미가 너무 다른 거예요.
네. 아, 음,
지금 나는 한 시간 공부하기 위해서 엄마가 막 몇 시간씩 서서 일을 해서 그 돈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나 죄책감이 들더라고, 생각해보니까.
음,
이게 조용히 고립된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제가 이상한 여자 내지는 미친 여자 이렇게, 왜냐면 너무 앉아서 안 일어나니까 그렇게 소문이 났었대요.
음,
나중에 들은 얘기는. 근데 저는 이제 그게 도서관을 옮기고 환경을 옮기고 나서부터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핸드폰은 없애는 훈련 어떻게 했냐면 사물함에 한번 넣어놓고 가봤어요. 그러면 이제 중독처럼 막 되게 급한 연락 못 받은 것 같아서 보면은 생각보다 연락이 없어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번에 일주일 넣어놓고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핸드폰 없이 사는 삶이 한번 해보면 되게 자유로운 삶이거든요.
음, 음,
지금도 가끔 하는데 핸드폰 있으면 핸드폰에 집중하고, 예를 들면 집에 가서 아이들 잠깐 볼 때도 집중이 안 되거든요, 아이들한테.
음,
핸드폰을 그래서 현관에 그냥 넣어놓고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제 더 자극적이고 재밌는 것도 일단 차단하고 지금 집중해야 되는 딱 거기에 집중을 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러면 이제 외로워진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저희 때는 막 인맥이 중요하다, 막 인맥이 성공의 큰 요소인 것 같은 책들이 많았는데 요새 책들은 제가 했던 방식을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뭐 몰입이라든지 원싱이라든지 그 평범한 사람이 자기 모든 시간을 한 곳에서만 써서 그 역량만 엄청나게 키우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그게 대중적인 방법이 아닌데도 사실은 그 방법을 선택했고, 제 역량이 엄청 세지니까 그 분야에서는 이제 탁월한 사람이 되니까 사람이 계속 붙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사람한테 이렇게 잘 보이지 않아도 사람들이 저랑 좋은 관계를 갖고 싶어 하고, 그래서 저는 제가 한번 이걸 마음속에 철학을 갖고서 생각해봤던 거기 때문에 인간은 인간으로 외로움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결론에 저는 이르렀어요. 그래서 공부하면서 매일매일 굉장히 외롭지만 그 자체가 또 인생이고 삶이라는 생각을 사실 했어요.
그래서 제 자신이 전체적으로 삶을 어떻게 살 거다라는 걸 한번 정립하는 시기이기도 했고, 막 사람에 따라서 내 마음이 막 이렇게 요동하는 게 지금도 좀 있지만 그땐 더 심했을 나이니까 그런 거를 좀 잡아줬죠. 그게 없었다면은 제가 이제 할 수 있었을 어떤 것들 중에서 조금 더 낮은 단계의 어떤 삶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간에 온전한 고립과 온전한 몰입을 함으로써 이제 한 번 더 이제 경쟁을 한번 뚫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좀 다른 사람보다 더 기회를 더 손쉽게 얻는 거죠.
윈스턴 처칠이 그 정적들한테 쫓겨서 런던 외곽으로 유배 가듯이 가 있었을 때 그때 이런 말을 남겼었거든요. 이 고립되는 시간이 내 인생의 다이너마이트를 만드는 시간이다.
그렇죠. 예.
예, 선생님이 딱 그러셨네요. 그 고립되고 핸드폰 끊고 친구 끊고 모든 걸 다 끊고 하던 시간에 선생님 인생의 다이너마이트를 그때 만들어내셨어요.
음, 음, 예, 예.